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달 7월을 맞이하여 2025년 토끼띠 여러분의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는 온화하고 신중하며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죠. 7월은 이러한 토끼띠의 기질이 평온함 속에서 빛을 발하며 때로는 소소한 변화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를 발견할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한 달이 될 것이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재물운 안정적인 흐름 속 소소한 행운. 2025년 7월 토끼띠 여러분의 재물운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급격한 변화보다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으며 소소한 행운이 따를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인이라면 급여 외에 부수입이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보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큰 욕심은 금물입니다. 들어오는 돈만큼 지출도 늘어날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와 저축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7월 초에는 작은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지만 충분히 검토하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급하게 이득을 보려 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투자를 지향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고정적인 수입 외에 추가 수입을 원한다면 자신의 재능이나 취미를 활용한 부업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다만 본업에 지장을 주지 않는 선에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인 문제로 인해 관계가 틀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영업자나 사업가에게도 안정적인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달입니다. 급격한 성장은 아니지만 꾸준히 고객이 유입되고 기존 거래처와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새로운 사업 아이템보다는 기존 사업의 내실을 다지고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데 투자한다면 장기적으로 더 큰 이득을 가져올 것입니다. 7월 중순에는 작은 계약이 성사되거나 새로운 협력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제안을 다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지 꼼꼼히 따져보고 결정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재고를 정리하거나 고정 지출을 줄이는 등 효율적인 자금 관리에 힘쓴다면 더욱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직업운 실력 발휘와 인정의 시기. 7월은 토끼띠 여러분의 직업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직장인이라면 맡은 업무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여 상사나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특히 창의적이거나 예술적인 분야에서 일하는 토끼띠라면 더욱 좋은 아이디어를 내거나 독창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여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승진이나 연봉 인상의 직접적인 기회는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역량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마련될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하고 동료들과 협력하여 시너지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7월 말에는 중요한 발표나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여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는데 시간을 투자한다면 업무 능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세요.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있다면 7월은 비교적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강점을 잘 어필하고 면접이나 시험에 철저히 준비한다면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취향이나 가치관에 맞는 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취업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곳을 찾기 위해 노력한다면 장기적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직을 생각하고 있다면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현재 직장의 장단점과 이직할 곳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하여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가라면 기존 사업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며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급격한 확장을 시도하기보다는 서비스 품질을 개선하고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데 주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객들의 피드백에 귀 기울이고 불편 사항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있다면 더욱 많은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시장 개척보다는 기존 시장에서의 입지를 굳히는 데 집중하세요. 특히 7월 중순에는 주변의 지인이나 동종업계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마음의 평화가 중요한 달. 토끼띠 여러분의 7월 건강운은 대체로 좋은 편이지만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스트레스나 불안감은 건강을 해칠 수 있으므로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정신건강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외부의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거나 걱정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요가, 가벼운 산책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주말에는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 활동을 시작하거나 오랜만에 친구들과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낙천적인 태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육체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위로 인해 쉽게 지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에어컨 바람에 직접적으로 노출되는 것을 피하고 실내의 온도차에 주의해야 합니다. 카페인이나 당분이 많은 음식은 피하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성 질환을 앓고 있는 분이라면 꾸준히 병원에 방문하여 검진을 받고 의사의 지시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증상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진찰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치므로 항상 밝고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애정운 잔잔한 행복이 깃드는 관계. 7월은 토끼띠 여러분의 애정운이 잔잔한 행복이 깃드는 달입니다. 연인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안정될 것이며 솔로라면 자연스러운 만남 속에서 좋은 인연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연인이 있는 분이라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이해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격렬한 사랑보다는 잔잔하고 편안한 관계를 유지하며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함께 취미 생활을 즐기거나 둘만의 아늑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작은 배려와 관심으로 사랑을 표현한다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특히 7월 중순에는 함께 여행을 떠나거나 특별한 이벤트를 계획하는 것도 좋습니다. 서로에게 기대고 의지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솔로라면 뜻밖의 장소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억지로 인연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자신의 일상에 충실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동호회 활동이나 봉사활동 등 자신의 관심사를 공유할 수 있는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7월 말에는 주변의 소개로 좋은 인연을 만날 수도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만남에서는 자신의 매력을 자연스럽게 어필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자세를 보여준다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세요. 가족관계에서도 화목한 기운이 넘쳐납니다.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거나 나들이를 가는 등 소중한 시간을 보낸다면 더욱 행복한 7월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자매에게 먼저 연락하고 안부를 묻는 등 소소한 관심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것입니다. 학업운 및 대인운 집중력 향상과 원만한 관계. 7월은 토끼띠 여러분의 학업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집중력이 높아지고 암기력이 향상되어 공부의 효율이 오를 것입니다. 학생이라면 시험이나 발표에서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노력해온 부분에서 성과를 보게 될 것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학습에 임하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관심 있는 분야의 책을 읽거나 온라인 강의를 듣는 등 자기 개발에 시간을 투자한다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혼자서 공부하는 것보다 친구들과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 함께 공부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업무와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외국어 공부를 시작하는 등 자기 개발에 투자한다면 미래를 위한 좋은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업무 관련 세미나나 워크숍에 참여하여 새로운 정보를 얻는 것도 좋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는 여러분의 경쟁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대인운 또한 매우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7월에는 여러분의 온화하고 배려심, 깊은 성격이 빛을 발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모임에 참여하거나 동호회 활동을 시작하는 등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인맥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도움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은 상대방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며 이는 다시 여러분에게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갈등이 있었다면 먼저 화해를 청하고 오해를 풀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한다면 더욱 행복한 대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7월 말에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으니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끼띠에게 7월은 어떤 의미일까? 토끼띠는 평화를 사랑하고 온순하며 감수성이 풍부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5년 7월은 이러한 토끼띠의 장점이 극대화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변화보다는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소소한 행복을 찾아가는 달이 될 것입니다. 마치 평화로운 숲속에서 여유롭게 풀을 뜯는 토끼처럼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돌아보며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다만 너무 안주하기보다는 때로는 작은 변화를 시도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재물운이 안정적이라고 하여 방심하기보다는 꾸준한 재테크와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7월은 여러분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온화함과 예술적인 감각을 살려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집중한다면 분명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한 달 동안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행운을 부르는 팁. 행운의 색깔 분홍색, 흰색 계열, 애정운, 마음의 평화. 행운의 숫자 4, 9 안정 완성. 행운의 방향 남동쪽, 창의성, 새로운 아이디어. 7월에는 예술 작품을 감상하거나 음악을 듣는 등 자신의 감수성을 채울 수 있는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름다운 것을 보고 느끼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 시간을 갖는다면 더욱 긍정적인 기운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작은 선물을 하는 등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갖는다면 더욱 행복한 7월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집안을 정리하고 깨끗하게 유지한다면 좋은 기운이 더욱 잘 들어올 것입니다. 2025년 7월 토끼띠 여러분의 모든 노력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기를 바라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